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2년 2월달 운세풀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올해는 봄의 해운입니다. 봄의 해운은 어떠냐면 양의 기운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작년하고 재작년에는 경자년, 신축년에는 음기운이 많아서 모든 경기가 다운되고 밑으로 내려가는 운입니다. 근데 이 범띠 해운을 만나면 양기운이 많이 들어와요. 그래서 봄에는 흙이 들어있고 불이 들어있고 나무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양기운이 많은 양기운이 3개나 들어있는 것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2월 4일부터 3월 4일까지를 음력으로 정월달, 양력으로 2월달 운세풀이를 합니다. 그래서 먼저 설명해드릴 띠를 제가 범띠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범띠가 범띠 해운을 만납니다. 그러면 범띠가 범띠 해운을 만나면 범이 두 마리가 들어오죠. 그러면 이 해운을 어떻게 보느냐 하면 범이 두 마리 오니까 식구가 늘어난다. 군 식구가 늘어난다. 이렇게도 볼 수 있고, 또 범띠가 2월달 되면 갈등을 합니다. 자리 변동, 이동. 내가 여기 있고 다른 데로 옮겨볼까 하면서 이런 마음의 갈등을 많이 하는 해운이 원래 범띠의 운입니다. 그래서 범띠가 여러 띠가 있습니다. 50년 범띠는 건강에 유의하셔야 되고요. 경인년 범띠. 예, 그 다음에 62년 범띠는 무조건 양보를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임인이 임인을 만나는 겁니다. 범띠가 범띠를 만났거든요. 그래서 뭔가 배려해주고 양보심이 있어야 됩니다. 62년. 그 다음에 74년 범띠는 문서 소식이 옵니다. 그리고 생각지도 않은 데서 문서 소식이 와서 내가 취업이 된다든지 시험을 합격을 한다든지, 예, 내가 등용이 된다는 운입니다. 등용, 내가 어떤 문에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범띠가 74년생, 86년, 62년, 50년 이 띠를 이렇게 제가 조금 연세가 조금 어느 정도 되신 분만 제가 설명을 드리거든요. 예, 그래서 그렇게 여러분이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74년에서 또 조금 더 내려가면 86년생이 또 있습니다. 예. 그리고 50년생은 조금 건강을 유의해야 되겠습니다. 근데 범띠가 범띠달을 만난 범이가 세 마리가 들어옵니다. 범해운에 범달에 내가 범을 가지고 있으면 조금 시끄러운 문제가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범띠는 굉장히 분주하고 바쁜 운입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범이 범을 만나니까 해운이 나에게 도움을 주는 것도 많지만은 내가 범띠가 범띠 해운을 만나면 범띠는 양보하고 조금 미덕을 발휘해야 될 때입니다. 그렇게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말띠는 원래 지금 작년부터 조금 힘든 운이 왔지만은 범띠를 만나면 이제 서서히 해결이 납니다. 해결이 나가지고 말띠는 어렵지만은 문수를 지고 내가 오너가 되고 내가 독립을 하는 운이 됩니다. 그래서 말띠가 굉장히 작년에 연말에 1월달, 12월달과 1월달까지가 힘드는데 2월달부터는 안정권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말띠가 범을 만나면 내가 옆에서 자꾸 도와주는 사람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제 조금 정리가 되고 내가 완전히 자리를 굳히는 그런 운이 됩니다. 그래서 말띠도 원래 해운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말띠가 그 문수 소식도 오지만은 굉장히 내가 어떤 직급을 하나 맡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사장은 아니더라도 어떤 명칭을 받게 되는 운이 원래 말띠가 범을 만나면, 왜냐면 말이 범을 만나면 이 말이 범이 말을 도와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 해운이 말띠가 상당히 좋은 해운이 됩니다. 그 다음에 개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개띠는 정말 작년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병원 가시고 또 아프시고 또 축술 형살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런 조상이 누가 돌아가시기도 하고 굉장히 아픔을 굉장히 많이 보내셨을 겁니다. 근데 원래 말띠, 범띠, 개띠가 원래 재물이 많이 들어옵니다. 특히 개띠는 원래 대박입니다. 왜냐면 개는 흙이거든요. 흙인데 물이 들어오니까 물이 들어오고 위에는 물이 들어오고 지장간에는 나무가 들어오잖아요. 벼슬도 들어오고 돈도 들어오고, 예. 말띠도 마찬가지로 문수합도 드리고 돈도 들어오고 내가 옆에서 간섭하는 사람이 없어지고 내가 독립을 하게 되고, 단지 범띠는 범이 범을 만나니까 내가 조금 양보를 하고 조금 미덕을 발휘해야지, 안 그러면 범이 범을 만나면 서로 앙숙이 돼서 싸우게 됩니다. 그래서 범띠는 원래 다툼 조심, 예, 개띠는 재도 들어오고 간도 들어오니까 자리도 들어오고 재물도 들어오고, 원래는 개띠는 가는 데마다 나를 내가 환영을 받습니다. 그 다음에 말띠는 가는 데마다 아, 잘했다 잘했다 하고 내가 사람들한테 인정을 받게 되고, 그래서 원래는 말띠, 개띠, 범띠 이 해운들이 모처럼 이 화기가 많은 띠들입니다. 범띠, 말띠, 개띠가. 근데 물이 들어오니까 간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건강은 조금 유의하셔야 됩니다. 내가 한마디로 이 가려움증이 있다든지 알레르기가 있다든지, 왜냐하면 범띠 해운이 알레르기가 많이 일어납니다. 예, 그 다음에 비염 또는 감기, 예, 지금 델타 변이가 조금 있잖아요. 그래서 건강은 유의해야 되지만은 이 세 띠가 불이 많은 띠가 나무가 와서 도와주니까 저절로 뭔가 해결이 나는 운세입니다. 그래서 힘든 거 보내시고 이제 조금 몸만 건강만 유의하시면 이루는 대로 지금 이달 2월 달에 뭔가 좋은 소식이 오는 달이다. 그리고 역마입니다. 지금 역마기 때문에 범띠, 말띠, 개띠가 지금 인을 만나면 전부 역마거든요. 어디로 갈지 몰라요. 그러니까 물이 많이 오는 곳으로 갈 수도 있고 외국에도 갈 수 있고 그렇게 되는 겁니다. 제주도도 갈 수 있고 거제도 갈 수 있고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일단 음력으로 정월달, 양력으로 2월달에는 굉장히 말띠, 개띠, 범띠가 바쁜 달인데 특히 개띠가 달이 좋습니다. 재물도 들어오고 자리도 들어오니까 좋은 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설명을 드린데 조금 이해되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저는 이 사주를 풀이할 때 이 띠만 가지고 설명을 드리니까 여러분이 조금 참고로 하셔서 보셔야 됩니다. 너무 여기에 빠져도 안 되고 적당하게 여러분이 보시고 그렇게 이해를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